오늘은 수기운 일간들이 회사에서 잘할 수 있는 포지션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수기운 일간들의 기본적인 패시브는 유연하고 지식정보 다루는 걸 굉장히 잘해요. 그 다음에 흐름 읽기, 트렌드 읽는 거를 정말 잘합니다. 임수는 양의 수기운, 계수는 음의 수기운인데 양의 속성을 가진 임수는 큰 틀과 방향성을 지정해주는 역할에 음의 수기운인 계수는 섬세하고 꼼꼼한 이런 스타일이 적합합니다. 임수는 프로젝트를 관리하는 매니저 역할이나 프로젝트 자체를 기획하는 역할, 큰 바닷물같이 모든 것을 포용할 수 있는 포용성 있는 이런 리더, 의견들을 수렴하여 정리하는 이런 역할에도 탁월합니다. 계수는 데이터를 분석하고 지식 정보를 수집해서 전략을 수립하는데 탁월한 역량을 발휘하기도 해요. 조용조용한 이런 분위기 속에서 집중력 있게 굉장히 잘 해냅니다. 간단하게 살펴본 거라서 참고만 하여 주시길 바랍니다.